안녕하세요. 대한마린 대표 홍순진입니다. 지금 올해 새롭게 런칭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고요. 전곡항입니다. 여기는 지금 저희 회사는 경기도 화성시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배는 카리스마 630 FW630이라는 보트이고요. 이번에 새롭게 런칭해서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저희 배는 이제 길이는 총 길이 6m 50, 외폭 2400, 그 내폭은 2000이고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 하우스가 있는 타입의 보트입니다. 그리고 정원은 10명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기름 연료는 230m 정도, 이렇게 되어 있고, 200마력 4기통 기준으로 70km 이상은 달릴 수 있는 배고요. 저희 배는 콤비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롤링에 큰 장점이 있습니다. 115마력 기준으로 최고속은 68km 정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200마력은 이제 200마력 4기통 기준으로 해서 70km 이상 달릴 수 있고요. 뭐 이제 속도가 중요한 건 아닌데 일단 속도가 이제 성능에 대한 지표 중에 하나니까 저희가 말씀드리고요. 저희가 이제 불침선으로 되는 거는 이 튜브 자체에 수밀 격벽으로 다 돼 있어서 그것도 이제 칸막이로 돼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한쪽이 파손되더라도 거기서 이제 다른 쪽으로 물이 유입되지 않고 전체적으로 이제 부력을 잡아줄 수 있게끔 만들어서 불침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지금 여기 선장석이 있고요. 이거는 flip-up 시트라고 이렇게 돌릴 수 있고, 앞뒤, 그 다음에 회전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뭐 제일 중요한 거는 선장분들이 낚시를 좀 하고 싶어 해요. 그래서 뭐 하우스가 있지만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낚시를 하시긴 하더라고요. 실내는 기본적으로 일단 여기 손잡이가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위에도 있고, 뭐 카메라도 뒤에 후방 카메라 달아놓으셨네요. 그 다음에 양쪽 운전석 창하고 여기도 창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적외선 카메라예요. 야간 항해 시에 필요한 적외선 카메라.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이제 옵션으로 12인치 라이브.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보조로 이제 지도가 좋다고 하시니까 요 지도용으로 쓰시는 것 같네요.
그 다음에 무전기, 그 다음에 확성기, 뭐 기본적으로 스피드 tachometer 있고 기름 게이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디오 있고, 그리고 저희가 장점이 지금 보시면 여기 앞에서 뭐 물론 다 앞에서 있지만 이 킬 스위치 같은 것들도 사실 번거로운데 앞에 있으면 아주 편하거든요. 이런 사소한 게 아주 중요하거든요. 이게 안쪽이나 뒤에 있으면 또 번거롭거든요, 그것도. 그리고 스위치는 저희가 푸시업 스위치라고 이제 알루미늄 아노다이징 해서 아주 고급스럽게, 이번에 이것도 행사 품목에 들어가거든요. 기본적으로 그냥 둔탁한 그런 스위치가 아니고 고급스럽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불빛이 들어오니까 찾기도 쉽고 뭐 이런 식으로 하고요. 그리고 이제 문, 저희도 이것도 문도 제작한 거거든요. 저희가 제작한 건 아니고 이제 저희가 직접 발주를 해서 저희에 맞게끔 커스텀으로 제작한 거고요. 이제 보시면 열쇠가 있고요. 이렇게 이게 잠금 장치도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이게 뭐냐면 이것도 아주 유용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저렇게 딸깍 하면 잠기고 뭐 풀기도 쉽죠. 이렇게 막 던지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주행 중에 뭐 떨림은 있다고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잘 떨지가 않습니다, 생각보다. 그리고 이제 내부를 한번 보시죠. 뭐 이 정도 뭐 쿠션도 있네요. 뭐 이렇게 세 명이 충분히 놓을 수 있죠. 놓을 수 있고, 여기 또 낚싯대도 이렇게 양쪽에 다 가능하고요. 낚시인들은 낚싯대가 있어야죠. 그리고 여기 뭐 안전을 위해서 소화기도 이렇게 비치돼 있고, 그 다음에 이분은 뭐 오디오를 하나 더 놓으셨네요. 내부에다가 이렇게 스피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공간은 뭐 이렇게 집기들도 놓을 수 있고, 지금 밖에 울테라가 달려 있는데 여기 배터리를 여기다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충전하실 때는 뭐 직접 충전하셔도 되고 빼 쓰셔도 되고.
화장실은요, 화장실 위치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분은 지금 여기서 이제 하시고 앞쪽에는 냉장고를 넣으셨거든요. 냉장고도 같이 쓰시니까 이분은 여기다 놓으신 거고, 뭐 앞에다 하시면 그냥 하나만 들어서 바로 그냥 쓸 수 있게끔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내부 이제 해치창 이게 옵션으로 들어가거든요. 뭐 화장실 쓸 때나 이런데 여름에 굳이 강제로 뭐 바람을 송풍하지 않아도 양쪽 다 열어놓으면 환기가 아주 잘 되죠. 실제로 쓰시는 분들이 이건 아주 만족해 하시더라고요. 저희가 이 네 벽은 이 위에 뭐 이렇게 있지만 이중으로 돼 있어서 이제 몰드화로 해서 이제 깨끗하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외측하고 내측하고 사이에 이제 보온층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 됩니다. 실제로 우레탄 보온재가 들어 있어서 이제 여름이나 겨울에 그래도 이제 뭐 춥거나 너무 덥지 않게 쓸 수 있습니다. 이게 큰 장점이죠, 저희. 됐어. 이건 그냥 스토리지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이쪽하고 양쪽에 여기는 실제로 지금 선주분이 타고 계시는 거라 이 집기들 이렇게 넣어놨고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안에 뭐 들어가 있네요. 예, 어창 크기는 약 250m 이상이고요. 이거 옵션으로 더 늘릴 수도 있습니다. 예, 더 늘릴 수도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이 스토리지 공간도 지금 이 정도에 저희가 맞춰놨는데 더 길게 안쪽으로 더 길게도 지금 제작이 가능합니다. 자, 주유구는 여기서 이렇게 이쪽에서 내부에 들어오지 않고도 그냥 넣을 수 있고요, 주유소에서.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스테레오 오디오 스피커 양쪽에 있고 앞쪽에도 두 개가 있고요. 4채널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전동릴 쓸 수 있게 이렇게 옵션으로 양쪽으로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해치는 자, 기포기하고, 기포기는 어창으로 들어가겠죠. 뭐 나중에 생새우를 따로 하시려면 여기 연결만 선만 하시면 간편하게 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청소할 때, 물 청소할 때 필요한 청소기, 이렇게 쏠 수 있는 청소기가 있고요.
자, 이쪽 부분은 배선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이렇게 쭉쭉이, 흔히 말하는 쭉쭉이 이렇게 간편하게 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유증기 빠지는 구멍이 여기 있죠. 유증기가 여기서 나오고요. 이쪽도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 선주님이 이렇게 뭐 펜더나 이런 걸 집어 넣으셔서 쓰고 계시네요. 이렇게 쓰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옵션으로 양쪽에 시트, 의자로 쓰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뒷캐스팅 공간. 예, 대한마린 카리스마 630 지금 설명해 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최대 장점은 이제 뭐 낚시배 아니겠습니까? 예, 낚시 위주입니다. 사실 뭐 하우스 있지만 예, 낚시 위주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뒷캐스팅, 뭐 지깅이나 캐스팅 여기서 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또 이 쿠션이 있는 이유가 있거든요. 뭐 보기 좋으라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지깅이나 하실 때 배가 아파요. 그래서 이제 쿠션이 필요하시고, 그리고 이분들은 실제로 이게 다 쓰시기 때문에 저희 배 특징이 뭐 뒤에도 있지만 앞쪽이 평데크로 돼 있거든요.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골고루 다 쓸 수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계단으로 제가 올라왔는데 이렇게 크게 불편하지 않거든요. 제가 이렇게 큰 능치는 아니지만 올라오기 좀 쉽게 만들려고 했고요. 위에 보시면 이렇게 평데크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제 밑으로 내려가는 모델도 있지만 저희가 지금 위에 평데크로 해서 지깅, 캐스팅 하기 좋게끔 위치도 뭐 이렇게 허리 정도 되니까 너무 높아도 이제 낚시하기가 불편하거든요. 이 정도 수준으로 해서 뭐 높이 조절은 나중에 뭐 필요하시면 저희가 그 정도는 뭐 참고를 해서 이제 제작 가능하고요. 이게 저희 최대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앞에를 다 낚시로 쓸 수 있는 공간. 여기 지금 물테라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타고 내리기 쉽게끔 이렇게 좀 앞으로 좀 돌출된 부분. 예, 저희 배 특징 중에 하나가 롤링이 현저하게 적거든요. 롤링은 이제 좌우로 움직이는 게 롤링이라고 보통 하죠. 예, 이제 이 정도 지금 하우스가 있기 때문에 가족 단위로 많이 타시거든요. 아이들하고 요즘에 추세가 그렇더라고요. 이제 그때 이제 뭐 애기들이나 이제 여자분들은 롤링 했을 때 이제 멀미도 하고 하니까 이제 그런 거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저희가 하부 hull을 이제 콤비형 FRP로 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FW21이라는 저희 보트 이제 최대 장점이 이제 롤링이 적다는 그게 있습니다.
롤링 지금 네 분, 저까지 네 분 계시니까 한번 한쪽으로 다 쏠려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죠. 이쪽으로 와보시죠. 이제 네 명이 지금 이게 한쪽으로 섰거든요. 이 정도 뭐 안 기울진 않지만 이 정도에 이렇게 기울면, 그리고 이제 자연 배수로 물이 뭐 4명이 서도 넘어오지가 않으니까요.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저희가 지금 레저보트 매니아를 통해서 행사 가격으로 해서 이번에 런칭 기념으로 2,800만원 부가세 별도고요. 그리고 이제 옵션은 뭐 이제 다른 거에 따라 틀리겠지만 기본적으로는 뭐 316 handrail, 그 다음에 뭐 선장석 의자 아주 많아요. 저희가 이제 티그 매트, 바닥 티그 매트랑 전동 화장실, 그 다음에 하우스 내부에 이제 시트, 그런 거는 다 지금 행사로 아주 파격적으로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